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테란 저그 토스? BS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뭐 늦으실 수도 있죠. 오늘 불금인데 또 다들 놀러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? 불금에 와주신 것만 해도 뭐 저에겐 상당히 감사한 일입니다. 자꾸 놀러 나가셔야 되는데 또 불금은 로카와 함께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<laughs> 별론데요? 불금은 로카와 함께? 저 같으면 저하고 안 보내겠습니다. <laughs> 10시 반이네 벌써. 게임 좀 하다 보면 시간은 참 잘 간다 진짜. 어마형님 주무시러 가셨나? 불금 별거 있냐고요? 별거 없죠. 저 같은 사람들한테 뭐 휴일도 별거 없습니다. 아, 박규태님 안녕하세요. 오, 다행스럽게 two hatchery spawning이네요. 9spawning이었으면 정찰 빨리 되면 좀 위험한데 우리 블리자드 형님들께서 하루빨리 그 격핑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면 참 좋겠다. 뭐 하는 짓인데, 아, 이런 거 좀 하지 마라. 이 친구야. 어? 뭐 하시는 겁니까, 이게? 하지 마세요. 예? 하지 마시라고요. 아, 또 짓고 있네, 저거. 아이씨. 아저씨! 하지 말라고요. 예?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습니까? 예? 하지 말라고요.
아, 내 오른쪽에 저 sunken 어쩔 거야 저거. 아이, 내 심시티. 어? 저 어쩔 거냐고 저거. 얘들아, 너 입구 막힌디. 뭐한데? 거짓 완성돼 붙는데 저거. 왜 저 체크를 안 하지? 있네. sunken이 왜 공격을 안 해? 없는 줄 알았네. 에헤이, 너무 늦었다. 알라마 아까 전에 갔어야 했네. 이래 되면 또 가난한 빌드 가야 되네. 저래서 병력들이 센터로 나와 있어야 되는데 자꾸 집에만 있으니까 저런 거 당하는 거 아니야. 덕분에 저도 피해봤네요. 진작에 나와 있었으면은 저도 이런 피해 없이 쭉쭉 클 수 있는 건데 덕분에 저도 피해를 봤습니다. 좋아! 씨, 아, 또 포토 짓는다. 막 하지 말라 했지 내가. 아, 저 변태 저 씨. 사람 말이 말 같지 않나? 와, 제가 진짜 이거 심시티 진짜 그 강박증 있어가지고 이 겁나 싫어하는데 진짜. 아, 이런 플레이 극혐주의자인데 리얼 개빡치네요.
아, 이건 막을 방법이 없네. 투칼라 질럿에다가 뭐. 아, 근데 이 장면 얼마 전에 내 당한 것 같은데 또 당하네. 근데 이거는 투칼라 질럿을 그래까지 꼬라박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답이 없어요. 방해야지 뭐. 그래도 뭐 일단 이 정도면 선방이네요. 라인이 완전히 뒤에까지 밀린 건 아니니까. 이 정도면 선방이지. 이 정도면 뭐 제 나름대로 상당히 그 뭐 잘 막았다 생각합니다. 이게 진짜 완전 가두리에 노답될 뻔했는데 이 정도면 뭐 나름대로 선방한 것 같아요. 이런 게 좀 짜증날 뿐이지. 여기서 이제 저 뒤에 이제 그 로보틱스 지가 이제 리버 뽑으면 좀 골치 아픈데 뭐 알아서 잘 막아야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spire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뮤탈 짤짤이로 끊어 먹으려고. 아, 딱 골치 아프네 이 판 이거. 팀원들이 빠딱빠딱 나오니까 그치, 견제를 빨리 갔어야지. 지금보다 더 빠르게. 사실 좀 늦었어 견제가. 상대편도 저그 있지 않나? 저 저그가 문제다. 와, 이거 빼면은 요 밑으로 가겠지? 드론이? hatchery를 늘리고 싶은데 <laughs> 드론을 빼올 방법이 없네 이거. 아, 빡치네 이거. 히드라 두 부대면 이거 안 뚫겠나? 그거 조금 넘는데. 일단 이 라인 빨리 뚫어야 된다 이거. 이게 겁나 짜증나는 라인이거든요 이게 지금. 뚫어버리고.
일단 상황이 그렇게 많이 나쁜 것 같진 않은데 테란하고 토스 견제 좀 잘해주고 테란이 조금 이제 두 방아에 한 방 딱 끌고 나오면 아예 뭐 제가 볼 때 못 이긴다까지는 아니거든요. 제가 사실 여느 때 같으면 하이브를 먼저 갈 텐데 11시 쪽, 1시 쪽에 지금 드랍 루트가 좀 보이거든요. 드랍만 좀 잘 때리면은 11시를 그대로 바로 골로 보낼 수 있으니까. 죽어라 이거. 참나. 거진 주병력이 질러지네. 이거 대박 보자. 대박으로 망한 것 같은데? 남은 overlord 두 마리 어디 갔노? over 두 마리 어디 갔냐? 어이없네. 쟤들은 왜 저기서 근데 왜 있어요? 뭐 신가들한테 물어보면 신가들이 알겠나 그래. 아, 뭔가 안에 겁나 많은데. 무탈 좀만 가갖고 날리면 되겠다. 체력 110. 무탈 한 부대만 가면 되겠네. 잡아라. 이 판 게임 좀 빡센데요? 한 번 정도 가면 안 되겠습니까? 제가 볼 때 아마 한 번 정도 가면 머리 말릴 것 같은데. 아! 히드라 왜 와있노? 아, 씨, 큰일 날 뻔했네. 못 날릴 뻔했네요.
상대편이 근데 시야확보도 잘하고 잘하네. 오버 시야 확보하는 거 보세요. 아, 옵저버. 제법이네. 머리 한 개 날렸고, 저 lurker 완성되면 스캔 커널 한번 해야겠다. 시청자가 얼마 없는갑다. 채팅창이 아예 안 올라가네.
아, 김독강님 안녕하세요. 테란, 아, 저 프로토스 박살내러 가자, 이제. 막 갔다, 쟤들. 어디? 뭐 이거 11링? 아, 골수팬님 안녕하세요. 야, 얘기를 똑바로 해줘야 내가 받아주지, 임마. 아니, 템플 없네. 뮤탈만 뽑아갖고. 아, 나 지금 인구수가 좀 많이 부족하다. 이 럴커 좀 잡아주면 안 되나? 빨리 뽑으세요. 초반도 아니고, 야. 후반인데. <clears throat> 아직까지 오버로 달라면 어떡해. 일단 뮤탈로 머리 달, 3시 머리, 저, 5시 머리 달린 건 나중에 해야 되겠다. 이 타이밍 이제 니도 옵저버 있어야지. 끝났네. 아. 뭐야, 저거만 안 나간 거야? 끝났네. 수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